여러분들 비행기 되게 비싸잖아요. 비행기뿐만 아니고 파일럿도 되게 비싸잖아요. 그럼 그 비싼 비행기, 그 비싼 파일럿을 왜 전쟁에 투입하느냐? 비행기에 파일럿을 안 태우면 되지 않느냐? 비행기 자체도 싸게 만들면 되잖아요. 이 두 가지를 지금 드론이 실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특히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사람들이 이제 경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앞으로 전쟁은 보니까 결국 드론 전쟁으로 가겠구나. 안녕하십니까. 국제시사문예지 PADO의 김동규 편집장입니다. 지난번에는 저희가 에이아이 이야기 좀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또 에이아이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요한 무기, 앞으로 미래전에서 어쩌면은 체인저가 될지도 모르는 무기로 드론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여러분, 드론이란 말 무슨 말인지 아세요? 드론은 원래 뜻은 수펄이에요, 수펄. 영어에서 드론이란 말은 할 일 없이 웽웽대고 돌아다니는 놈, 이런 뜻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드론은 특히 모타로 된 드론 같은 경우는 어딘가 윙 소리 나면서 이게 떠 있잖아요. 돌아다니잖아요. 그래서 드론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비행기 되게 비싸잖아요. 에프 십육이고 에프 십사고 어떤 경우 에프 삼십오, 뭐 스텔스 이런 거는 거의 뭐 천억을 찍고 그러는데 엄청 비싸요. 비행기뿐만 아니고 파일럿도 되게 비싸잖아요. 공군 사관학교에서 공군 조종사 하나 만들려면 돈이 엄청 많이 들거든요. 그러면 그 비싼 비행기, 그 비싼 파일럿을 갖다가 가지고 왜 전, 전쟁에 투입하느냐? 투입하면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전쟁 터지면 가장 위험한 사람들이, 목숨 잃기 쉬운 사람들이 파일럿일 거예요. 전쟁은 처음 시작하면 무조건 공군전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제공권 장악부터 시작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비싼 비행기와 그 비싼 파일럿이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다고요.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하나 있죠. 비행기에 파일럿을 안 태우면 되지 않느냐. 두 번째, 비행기 자체도 싸게 만들면 되잖아요. 이 두 가지를 지금 드론이 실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미국은 초기에 무인에 관심이 많았어요. 미국이 사용하던 무인 항공기들은 항공기 자체는 되게 비싼 거예요. 최근 들어가지고는 경향이 뭔가면은 사람을 안 태울 뿐만 아니고 비행기 자체도 이제 싼 걸 만드는 거예요. 싸게 해가지고 대량으로 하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드론을 누가 이길 거냐 이거예요. 드론을. 특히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사람들이 이제 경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앞으로 전쟁은 보니까 결국 드론 전쟁으로 가겠구나라는 걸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지금 상황이 어떤지를 갖다가 우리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에릭 슈미트라고 구글의 전 회장님이시죠. 올해 일월 이십이일에 미국의 굉장히 중요한 그 국제문제 저널이 있잖아요. 그 저널이 Foreign Affairs입니다. 그 Foreign Affairs에 기고를 했어요. 구글 회장했던 사람이 지금 군사 문제 가지고 지금 자기가 기고를 했는데 이쪽에 관심이 많은가 봐요. 지금 분위기 어떤 분위기냐면은 그 영국 사람이 어떤 기, 기자가 딱 갔더니만 그 우크라이나 군인이 빨리 나무 밑으로 숨으라고 그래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만 지금 당신 잘 모르지만 저 위에 상공에는 수많은 드론들이 지금 그 관찰 중에 있다고. 드론이라는 게 두 가지 역할을 하죠. 하나는 정찰을 위해 가지고 계속 눈으로 보고 있는 드론이 항상 떠 있어요. 두 번째는 뭔가면은 타겟을 잡으면 그다음 폭격 들어가는, 공격 들어가는 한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역사상 최초로 우크라이나 전쟁은, 전쟁터에는 하늘 위가 완전히 드론으로 가득 차 있다. 원래는 초기에는 우크라이나가 드론 전쟁을 주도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러시아가 오히려 더 주도하고 있다. 글의 제목도 어, 우크라이나는 드론 전쟁에서 지고 있다는 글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러시아가 우위가 있는 게 첫 번째, 러시아는 뭐 기본적으로 나라도 큰 나라고, 그다음에 산업력도 당연히 제조업이라든 이런 것들이 그 우크라이나보다 우위가 있겠죠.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서방에서 공급을 받으면 되잖아요. 서방에서 공급을 받으면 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러시아는 나라가 가난한 나라잖아요. 노동 인건비가 쌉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매달 십만 개 찍어내고 있는 거는 그렇게 수준이 높은 것들이 아니거든요. 이제는 퀄리티, 질보다는 이제 양이에요. 근데 양에서는 지금 러시아가 앞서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아셔야 될 게 뭔가 하면은, 미국은 기본적으로 러시아보다 항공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훨씬 앞서요. 러시아 비행기 별로 안 좋습니다. 러시아 비행기는 엔진도 안 좋아가지고요. 연, 연료 효율도 낮고, 그 다음에 엔진의 내구성도 떨어가지고 엔진 몇백 시간 쓰고 나면 갈아야 돼요. 엔진을 갈아야 돼요. 옛날에 보면은 그 잉크젯 프린터처럼 처음 살 때 되게 싼데 나중에 계속 그 카트리지 갈아야 되는 것처럼 엔진을 계속 갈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게 러시아산 항공기예요. 그만큼 러시아제는 항공기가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러시아는 뭘 해야 되느냐? 비행기로 맞서가지고는 미국을 못 이기기 때문에 러시아는 두 가지에 집중해서, 하나는 뭔가면은 로켓, 미사일. 미사일은 원래, 원래 소련이 먼저 앞서갔었던 거예요. 미국의 고급 성능이 좋은 전투기를 잡아내기 위한 방공 능력. 방공이라는 건 두 가지가 필요해요. 하나는 레이더가 좋아야 되고요. 오는 걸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잡아야 될 거예요. 두 번째는 그걸 잡는 미사일이에요. 대공 미사일이에요. 소련제 그리고 지금의 러시아제는 기본적으로 레이더가 되게 좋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그 미사일이 되게 좋습니다. 그런 점에서 러시아한테 지금 우크라이나가 여러모로 밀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미국하고 중국이랑 세계 투톱이 어떻게 교훈을 얻어가지고 지금 앞으로 미래전을 치를 거냐인데, 미국은 엠큐 계열로 프레데터라고 하는 공격형 드론이 있어요. 이십 킬로미터 위로 올라가가지고 고공으로 감시를 하는 감시 알큐 계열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바로 글로벌 호크라는 거예요. 글로벌 호크라는 거는 아무한테 주지 않아요. 가격도 엄청 비쌉니다. 글로벌 호크는 가격이 천억이 넘어가요. 그런 걸 활용하는데, 지금 전쟁을 해보니까 이것뿐만 아니고 지금 보니까 아까 말 백만 원짜리 가지고 하는 그런 전투가 많이 필요하더라. 미국은 입장을 조금 바꿨어요. 미국은 작년에 레플리케이터라는 계획을 발표를 했어요. 레플리케이터는 뭐냐? 제가 여러분들 영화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Angel Has Fallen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Angel Has Fallen. 되게 유명한 장면인데 대통령이 있고 이제 경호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 공격을 하려고 수백 개의 그 드론이 앵갱거리는 소리를 내면서 그게 자폭해 들어가는 거예요. 카미카제 폭격기라 그 드론이라고 그러는데 그것들이 대통령을 향해 가지고 공격 들어오는 거예요. 수백 개가. 그걸 어떻게 맞출 거예요? 그걸 경호실에 있는 사람들이 기관총으로 아무리 쏴봐도 그거는 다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공격은 결국은 이렇게 수백 개가 날아 들어갈 거고, 그리고 수백 개를 갖다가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일일이 조종하기 어렵잖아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수백 개를 갖다가 한 팀처럼 만들어가지고 swarm 드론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그건 에이아이로 조종하면 되는 거예요. 에이아이로 해가지고 한 팀처럼 그냥 몰고 가는 거죠. 앞으로는 미국은 레플리케이터라고 하는 저가의 대량으로 공격해 들어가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그 드론을 만들려는 업체들이 있었대요. 있었는데 디제이아이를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디제이아이는 백만 원에 너무 좋은 물건을 만들어내니까. 근데 자기들 만들어봤자 디제이아이만큼도 안 되는데 성능이 안 된대요. 미국은 임금이 비싸잖아요. 뭐 중국 사람들은 팔십만 원이면은 노동할지 모르지만 미국 사람들은 조금 공부한 사람들이면은 팔백만 원을 줘야 되거든요. 열 배나 비싼데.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만들어봤자 천만 원짜리밖에 안 되는 거예요. 천만 원 해도 디제이아이만큼 성능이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할 거냐. 미, 미국이 레플리케이터라는 걸 갖다가 만든다는 건 오케이. 그건 좋아요. 좋은 아이디어인데 이걸 미국의 제조업이 감당을 할 수 있냐 이거예요. 그걸 싸게 만들 수 있냐 이거예요. 어, 우리도 레플리케이터 만들지. 중국은 만들 수 있거든요. 러시아가 한 달에 십만 개 찍어낸다는 얘기는 중국은 한 달에 백만 개를 찍어낸다는 얘기. 백만 개를 가지고 군집을 만들어서 곳곳에 배치할 수 있겠죠. 그게 그건 중국인데 미국이 가능하냐 이거예요. 디제이아이가 전 세계 칠십육 퍼센트 시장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다 그거 쓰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정부에서 명령을 내렸대요. 군이라든지 경찰이라든지 소방이라든지 국가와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디제이아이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 안에 소방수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그 불만이 많대요. 가격이 안 된다는 가격이. 아니 백만 원, 이백만 원에 너무 좋은 성능의 그게 들어오는데 미국산, 그러니까 미국을 말하면 국산이죠. 미국 국산을 사용하라고 그러니까 안 나온다는 거예요. 아, 그 정도 하려면 몇 천만 원 써야 되는데 예산 하나도 안 주면서 자기들 못 사용하고 못 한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미국이 문제인데, 앞으로 중국은 레플리케이터 같은 군집 드론을 갖다 싸게 많이 만들 수 있고, 미국은 하겠다고 하지만 안 될 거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뭐 그런 점에서 제 생각에는 뭐 생각할 수 있다면은 제조업 미국에 혼자 다 하지 말고 뭐 첨단적인 거는 미국이 담당하고 대신 중급 정도면 한국이라든지 일본에 맡기면 될 것 같고, 로우테크 같은 경우는 뭐 필리핀이라든지 아니면은 저 베트남 같은데 아웃소싱을 해가지고 맡기는 뭐 그런 방식으로 가야 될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은 미국이 그런 아이디어는 좋은데 그게 가능할 거냐. 미국 자체가 일단은 제조업이 없기 때문에 그 싸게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어려울 겁니다. 그 그런 점에서는 지금 봐가지고는 중국에게 많이 불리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앞으로 드론과 관련해서 미국하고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아마 미래전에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게 드론 항모, 드론 캐리어. 우리는 자꾸 항공모함이라고 하는데 제가 말하면 aircraft carrier, carry는 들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 같은 경우 지금 개발하고 있는 거는 그 거대한 폭격기 안에다가 아까 말한 군집 드론들 그런 거 갖다가 한 몇백 개를 갖다가 넣어놓고 문을 열고 자 공격 개시하면은 삼백 개 아니면 오백 개의 드론이 공격 들어가고요. 티 오십이는 이제 상공에서 기다리고 있어야겠죠. 기다리고 있다가 나중에 공격하고 나서 뭐 살아남은 드론도 있을 거고 아마 그 자폭한 드론, 드론도 있을 텐데, 그러면 살아남은 드론을 다시 태우는 거죠. 이렇게 태워가지고 다시 이제 그 기지로 돌아가는 뭐 그런 걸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아예 항공모함 자체를 갖다가 아예 드론을 태우는 거예요. 사이즈가 작잖아요. 또 하는 방법이 항공모함은 좀 취약하잖아요. 대함 미사일, 순항 미사일이라는 공격 들어오면은 침몰될 가능성이 많으니까 아예 안전하게 항공모함을 갖다가 거대한 잠수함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 잠수함으로 물속에 가라앉혀 놓고 그러면 안 잡히거든요. 잠수함은 웬만하면 잡기가 어려운데 잠수함이 있다가 그 다음에 공격 들어갈 때 되면 굴뚝 같은 거를 올리는 거예요. 영어로는 스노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위에 이렇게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잠수할 때 쓰는 거 있잖아요. 파이프를 올리고 나서 스노켈로 드론이 떠오르면 되겠죠. 그래서 그게 삼백 개가 공격 들어가면 되겠죠. 뭐 이런 식의 전투가 앞으로는 벌어지지 않는가. 그래서 드론 캐리어, 드론 항공모함 싸움이 또 미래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싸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결국은 우크라이나라고 하는 새로운 전쟁, 우리는 언제나 바로 직전의 전쟁에서 많은 아이디어를 얻어야 되거든요. 어떻게 큰 전쟁을 할 때는 그 직전에 조짐들을 봐야 돼요. 그 작은 전쟁에서 레슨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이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미중이 뭐 전쟁을 할지 뭘 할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거대한 전쟁들이 나타날 텐데, 그런 전쟁에서 굉장한 레슨들, 교훈들을 갖다가 주지 않는가. 그래서 지금 미국도 중국도 그리고 원컨대 한국군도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을 갖다가 잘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말씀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